지난 대선 때 뉴스타파 방송이 3월 6일 저녁에 방송을 했습니다. 가짜뉴스 허위 인터뷰를. 이 고액 사연으로 받은 진행자들이 앞다퉈서 대선 조작 유튜브 방송을 속보처럼 확산시킨 겁니다. KBS가 무슨 유튜브 가짜뉴스 확성기입니까? 사이비 유튜브 방송 치어리더입니까? 그런데 지금 국감장에서 기관장 자격으로 나와 있는 부사장은 당시 9월 9일 KBS의 이 사과성 뉴스 방송보다도 더 퇴보해서 후퇴했습니다. 사과 못한다고요. 국민과 역사 앞에 KBS가 지금 맞짱 뜨자고 선전포고하는 겁니까? 가짜뉴스가 확산되고 편향방송이 KBS에서 지속되고 있는데 KBS는 지금 또 넋놓고 있는 거, 뒷짐지고 있는 거 아닙니까? 할 말 있으면 해주세요.
반정부 인사들이 뭐 훨씬 더 많다라고 하는 말씀은 저희로서는 조금 이해하기 어려운 내용이고요. 오히려 정확히 따지면은 여당 관련 인사가 출연자 숫자로는 훨씬 더 많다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